안녕하세요. 어, 영춘이티비입니다. 자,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이어져 왔던 그 영 퍼센트대 금리 시대가 드디어 막을 내렸습니다. 자, 한국은행이 이 기준금리를 영 점 칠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로 올렸는데, 자, 내년에도 두세 차례 더 인상할 것으로 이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코로나십구 사태로 이 기준금리가 지난해 삼월에는 영 점 칠오 퍼센트로 떨어지고 또 다시 오월에는 사상 최저인 영 점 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었는데, 자, 지난 팔월에는 다시 영 점 칠오 퍼센트로 오른 뒤에 또다시 삼 개월 만에 일 퍼센트로 인상된 것입니다. 자, 이로써 이 지난해 삼월부터 이십 개월간 이어져 왔던 영 퍼센트대 금리 시대에도 막을 내린 것입니다. 자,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는 물가 동향, 국내외 경제 상황, 그리고, 어, 금융시장 여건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연 팔 회 기준금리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결정된 기준금리는 초단기 금리인 콜금리에 즉시 영향을 미치고 또 장단기 시장금리 그리고 예금 및 대출금리 등의 변동으로 이어져 궁극적으로는 실물경제 활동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번 기준금리 인상에 대해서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는 이 국내 경제가 글로벌 공급 차질 등에도 그 성장세를 이어가는 가운데 물가 상승 압력은 예상보다 크게 확대될 것으로 보이고 이 금융 불균형 위험에 유의해야 할 필요성이 여전히 높아서 자, 이번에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를 인상했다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금통위는 이 소비자 물가 상승과 이 가계부채의 급증을, 어, 그 기준금리 인상의 근거로 제시한 것이죠. 자, 소비자 물가지수는 이 지난 시월 삼 점 이 퍼센트 상승해서, 어, 구 년 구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고요. 자, 가계부채는 천팔백사십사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자, 금융권에서는 이 내년에 이 기준금리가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씩 두세 차례 더 오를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한국은행은 이 올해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수출 호조와 소비 회복 그리고 정부 지원금 등에 힘입어서 사 점 영 퍼센트로 유지했습니다. 자, 그러나 이 원자재 가격 상승과, 상승과 이 공급망 차질 그리고 소비 수요 증가 등을 반영해서 이 소비자 물가 상승률 전망치는 이 점 일 퍼센트에서 이 점 삼 퍼센트로 올려서 연말 물가 상승세가 심상치 않음을 시사했습니다.
자, 내년 소비자 물가 상승률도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이 점 영 퍼센트로 상향 조정하면서 이 물가 안정이 이 금융당국의 최대 현안임을 거듭 확인했습니다. 자, 아무튼 그 현재 상황을 보면 이 내년에도 이 기준금리가 두세 차례 더 있을 것 같은데, 자, 그 인상폭은 더 클 것으로 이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물론 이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현재의 사천 명대를 넘어서서 이 가파르게 증가한다면 이 기준금리를 인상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으로서는 그 금리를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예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더욱더 중요한 것은 내년 여름부터 이 미국의 금리 인상이 예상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 즉, 이 글로벌 투자은행들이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이 기준금리를 내년 유월경으로 앞당겨 인상할 수도 있다고 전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십이일 한국은행 외자운용원이 작성한 이 국제금융시장 동향 및 주요 이슈에 따르면은 많은 글로벌 투자은행들은 미국 연준의 첫 금리 인상 예상 시기를 기존 이십이 년 하반기에서 이천이십이 년 중순으로 앞당겼습니다. 미국 노동시장의 수급 불균형 현상이 이 구조적 요인에 기인하는 만큼 노동자 부족 현상은 임금 상승 요구로 이어지고, 자, 이것은 곧 물가 상승 압력을 불러오기 때문에 미국 연준이 이 금리 인상 시기를 당초보다 앞당길 수 있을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미국이 이 금리를 올리게 된다면은, 자, 그때부터는 우리나라 은행들도 앞을 다퉈서 대출 금리를 올릴 것입니다. 자, 그런데 현재 이 시중에서 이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때 우리 일반 서민들은 이 사 퍼센트대, 그리고 신용이 좋지 못하신 분들은 오 퍼센트 가까운 금리를 부담하면서 주택담보대출을 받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자, 그런데 그 이번에 이 기준금리를 인상했기 때문에, 어, 은행들이 금리를 더 올릴 기회를 가지게 된 것이죠. 자, 미국이 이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 은행들이 금리를 올릴 것이고, 자, 그러다 보면은 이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현재 이 부동산에 투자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잘 생각하셔야 될 것입니다. 자, 무리한 투자, 특히 유금까지 끌어모아서 투자하는 영끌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것이죠. 물론 그 자금의 여유가 있는 분들은 내 집을 마련하는 것은 좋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 자금의 여력이 없고 그 어려운 상황에서 대출을 많이 받아서 이 주택을 구입한다는 것은 지금 상황에서는 좋은 선택은 아니라고 봅니다.
자, 지금 부동산 거래 시장의 상황을 아시겠지만은 이 거래량이 그리 많지 않고 갈수록 굉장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자, 매물은 씨가 말라가고 있고요. 어, 집을 사러 오는 분들도 거의 없습니다. 자, 부동산 거래 중개업을 하고 있는 제가 피부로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자, 부동산 거래량이 많지 않다는 것은 이 가격 변동 폭이 크지 않다는 것이고요. 자, 그런 와중에 이 부동산 가격이 급상승한다는 것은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반대로 이 부동산 가격이 폭락할 가능성도 별로 없지만은 이 가격 조정은 분명히 있을 것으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자, 이런 상황에서 이 자금의 여유가 없는 분들이 집값 상승을 기대하면서 이 커지는 대출이자 부담까지 안고서 이 내 집을 마련한다는 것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이 관망하는 것이 최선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이 내 집 마련의 꿈을 포기하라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자, 현재 상황이 좋지 않다는 것이고, 자, 특히 내년뿐만 아니라 내후년에도 금리는 계속 올라갈 것이고, 자, 갈수록 이 대출이자 부담은 커질 것이기 때문에 현재는 관망을 하면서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노리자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